안녕하세요. 수프라벽난로 최대리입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가족들과 함께 보내실 계획이시죠? 바쁜 일상에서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오랜만에 다같이 가족과 함께 따뜻한 벽난로 앞에 모여 그동안 많이 나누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나누고 맛있는 음식과 함께 즐거운 크리스마스 다들 보내실 거죠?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오늘은 영업부 여직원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파티를 즐겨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 같이 모여서 크리스마스를 즐기러 가보실까요? Let's go! 파티에 빠질 수 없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바로 먹는 거죠. 파스타와 스테이크 맛있게 먹으며 파티를 즐겨볼까요? 그리고 케이크까지 후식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자, 마시멜로가 빠질 수 없죠. 한번 구워보도록 할게요. 한 번도 구운 적이 없는데 한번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나요? 자, 지금 또 이제 게임을 해볼 건데요. 게임을 해서 이긴 사람은 랜덤 박스에 있는 선물을 가져갈 겁니다. 그러면 게임을 시작할까요?
네. <laughs> 자, 그러면 랜덤 박스 열어볼 건데요. 어떤 거 하실 거예요?
이기셨어요.
<laughs> 제가 이거 가져가겠습니다.
아, 그럼 저는 이걸 가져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열어볼까요? 오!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신어봐도 돼요?
네, 너무 귀여워요. 슬리퍼 한번 보여주세요, 여러분. 슬리퍼입니다. <laughs> 어, 너무 귀엽다. 자, 크리스마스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도 따뜻한 시간 가족분들과 함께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